근데 비동차 방정식에서 좀 더 일반적이고 중요한 사항이 바로 이제 경수변화법인데요. 그게 바로 경수변화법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parameter variation method예요. 그래서 method of parameter variation. 그래서 이거를 꼭 알아놓으시는 게 편할 것 같아요. 우리는 homogeneous equation 할 때 그 어떤 homogeneous equation, 그러니까 x prime은 ax라고 하는 이 homogeneous equation에 대해서 homogeneous equation이 있으면 이거의 eigenvalue를 characteristic equation을 통해서 eigenvalue를 구했고 eigenvalue를 통해서 eigenvector를 우리가 알아냈습니다. 그럼 그 eigenvector를 가지고서 우리는 fundamental matrix를 알아낼 수 있었죠. 이게 이제 fundamental matrix. 이 fundamental matrix는 여러분들 이게 fundamental matrix는 이 eigenvector를 가지고서 만들어지는 그 벡터죠. 이제 fundamental matrix를 가지고서 나타나는 general solution을 우리가 알아낼 수가 있었는데요. 이 general solution은 여기 C는 이제 그 상수 매트릭스고요. 여기 이제 바로 general solution이 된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러한 방법, 이런 거를 우리가 알고 있는데 그렇게 된다고 하면 이러한 거와 마찬가지로 inhomogeneous equation에 대해서 Inhomogeneous equation x prime은 ax 플러스 여기 ft라고 하는 요 inhomogeneous term이 있는 경우에 이거의 particular solution이 이렇게 fundamental matrix처럼 나타날 수 있다고 우리가 가정을 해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fundamental matrix의 지금 요 상수 매트릭스는 우리가 모르죠. 지금 여기서는 우리가 그 unknown이라고 하는 이게 unknown parameter잖아요, 일종의. 그래서 이걸 unknown parameter를 unknown variable로 우리가 그 생각을 해서 이제 그걸 알아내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가정을 하기를 suppose that the particular solution 이거 이제 Particular solution이 어떠한 모양을 갖느냐면 얘가 fundamental matrix의 모양을 갖게 하자. 요 UT라고 하는 fundamental matrix를 갖게 하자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inhomogeneous equation에서의 모양이 이렇게 fundamental matrix 모양을 갖게 하고 우리는 요 U를 찾으면 돼요. 요 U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면 되잖아요. 이미 inhomogeneous equation을 푼다는 얘기는 이 homogeneous equation을 먼저 푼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 phi fundamental matrix는 이미 알고 있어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요거를 요 U라고 하는 이 parameter matrix를 우리는 알면 되는데 얘는 이제 말 그대로 parameter matrix입니다. 파라미터 벡터, 파라미터 벡터죠. U1, U2 그래서 UNT 이렇게 이제 주어지고 그렇게 되면은 요 particular solution이 원래 미분 방정식을 만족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의 미분 방정식 요 그 x prime 요 p가 요 axp 플러스 ft를 만족을 해야 된다 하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여기다가 대입을 해보자 하는 겁니다. 그렇게 요거를 요 스타를 한번 이제 미분을 해보면 xp를 한번 미분을 해보면요. 얘가 이제 phi t에다가 u prime t 플러스 phi prime t ut 이게 미분이 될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ax는 x가 바로 이제 phi t ut 이렇게 되고 플러스 ft가 되죠. Homogeneous equation에서 우리는 x는 지금 요 phi c로 우리가 나타낸다고 우리가 배웠고 이거는 x prime은 ax를 만족을 하죠. 그래서 한번 여기다 이제 같은 방법으로 대입을 해보면요. X prime은 이제 phi prime c고 a 얘도 일반적으로 t의 함수, 그 다음에 x는 이제 phi t c 이렇게 됐을 때 요거는 지금 c가 공통으로 있으니까 phi prime t 마이너스 at phi t c equal 0 이제 얘가 이런 모양이 됩니다. 그러니까 요 c는 이제 그 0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0이 되면 이제 trivial하기 때문에 그래서 phi prime t는 바로 at phi t가 된다 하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서 우리가 phi prime t를 알아냈기 때문에 요 phi prime t를 여기다 이제 two star 방정식에다 집어넣는 거죠. 이제 그렇게 되면 Phi t u prime t. 우리가 지금 목적하는 거는 u를 찾아내는 게 목적입니다. 우리는 u가 어떻게 생겨나는가를 찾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지금 그거를 한번 알아봐요. 그래서 플러스 phi prime은 지금 여기서 봤듯이 at phi t가 이제 phi prime t고요. 그래서 ut 얘는 a phi t ut 플러스 ft 이제 이렇게 되죠. 이렇게 봤더니 지금 얘랑 얘랑은 이제 cancel돼서 간단하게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cancel되고 그래서 phi t u prime t는 얘가 ft 이렇게 나오게 돼요. 그러면은 요 F, 우리의 목적인 u prime을 알아내기 위해서 u prime u를 알아내기 위해서는 여기에서 양변에다가 inverse matrix를 phi inverse matrix를 곱하면은요. 여기 u prime t만 남죠, 이쪽에는. 그리고 이쪽에는 phi prime phi의 inverse, phi의 prime이 아니고 inverse입니다. 여기 inverse inverse t ft 이렇게 되죠. 그래서 ut가 뭐가 되느냐? 요 ut는 integral dt의 phi inverse t ft 얘가 이렇게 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xp라고는 particular solution은 요 phi t에다가 ut인데 ut가 바로 phi의 inverse t ft dt 이렇게 되더라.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걸 꼭 외워주세요. 근데 어떻게 외우냐면 지금 여기 기본적으로 이 complementary solution에 이게 phi c가 되듯이 여기 c 대신에 u를 쓰는데 보면은 여기 보면은 이제 그 phi랑 phi의 inverse가 있잖아요. 이거는 그 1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여기는 F만 남죠. 여기 적분이 되고요. 그래서 여기 적분이 되고 물론 1이 되지는 않죠. 왜냐면 적분이니까. 근데 지금 외우기 쉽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외우기 쉽게. 요 phi가 요 phi c가 나오듯이 여기에서 요 이 particular solution은 ft dt 이런 모양이 되는데 요 앞에다가 뭐 integral 뭐가 붙는데 요 integral 뭐가 phi랑 phi inverse가 붙어가지고 1이 된다. 1이 되는 것처럼 느껴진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이거 그냥 그 제가 말하는 게 맞다는 얘기가 아니고 외우기 쉽게 여기 phi랑 phi inverse가 1이니까 기본적으로 FTDT 이런 모양을 갖는다. 이제 이렇게 외우라는 얘기예요. 제가 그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제 그래서 결국적으로 보면은 이거에 이 total solution은 이 complementary solution에다가 이 particular solution integral phi inverse t ft dt 이렇게 쓰는 것이 이제 그 최종적인 해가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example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럼 x prime이 얘가 마이너스 3, 1, 2 마이너스 4 x 플러스 inhomogeneous term으로서 3t exponential 마이너스 t 이렇게 된다고 해봅시다. Homogeneous equation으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그 characteristic equation이 자연적으로 나오게 되죠. 마이너스 4 마이너스 람다 1, 2. 그럼 람다 플러스 4 람다 플러스 3 마이너스 2 람다 제곱 플러스 7 람다 4 3 12 플러스 10 2 50 하니까 람다 플러스 2 람다 플러스 5 equal 0. 그래서 이제 람다 1이 마이너스 2, 람다 2가 마이너스 5죠. 그럼 첫 번째 이제 람다 1이 마이너스 2인 경우, 마이너스 2인 경우 마이너스 1, 1, 2, 마이너스 2 K1, K2. 이거니까 이제 K1은 K2죠. 그래서 이제 K1은 1, 1입니다. 두 번째 람다 2가 마이너스 5인 경우, 마이너스 5인 경우 보면은 얘가 이쪽으로는 마이너스 3 플러스 5니까 여기 2, 1, 2, 1 그리고 K1, K2 equal 0. 그래서 2K1은 마이너스 K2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이제 K2는 K1이 1이면 K2는 마이너스 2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complementary solution을 보면은 그냥 x1을 보면은 x1은 얘가 1, 1에다가 exponential 마이너스 2t 그리고 x2는 1 마이너스 2에 exponential 마이너스 5t 이렇게 주어지고요. 이걸 바탕으로 해서 fundamental matrix를 구할 수 있는데 fundamental matrix가 exponential 마이너스 2t 그리고 exponential 마이너스 5t 그리고 exponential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2 exponential 마이너스 5t 이게 이제 fundamental matrix가 되는 거죠. 그럼 요거에 우리가 particular solution은 이거의 inverse matrix가 필요하기 때문에 determinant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determinant phi를 이제 보면은 얘는 마이너스 2의 exponential 마이너스 7t 마이너스 exponential 마이너스 7t가 돼서 얘는 마이너스 3의 exponential 마이너스 7t가 이제 determinant가 되죠. 그래서 이거의 inverse matrix, 이 fundamental matrix의 inverse는 마이너스 3분의 1 exponential 7t 그리고 exponential 마이너스 2의 exponential 마이너스 5t exponential 마이너스 2t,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exponential 마이너스 5t 마이너스 exponential 마이너스 2t 이렇게 하니까 요거는 3분의 2의 exponential 2t 그리고 여기는 3분의 1의 exponential 2t 그리고 여기는 3분의 1 exponential 5t 마이너스 3분의 1 exponential 5t. 예, 이렇게 되죠. 예, 그러니까 이거 particular solution은 phi t에다가 phi inverse t inverse t ft dt 이렇게 돼서 phi는 exponential minus 2t exponential minus 5t exponential minus 2t minus 2 exponential minus 5t 여기에다가 곱하기 integral dt 하고서 3분의 1을 앞쪽으로 빼겠습니다. 3분의 1에다가 여기는 2 exponential 2t exponential 2t 그다음에 exponential 5t minus exponential 5t 여기에 ft가 지금 inhomogeneous term인데 inhomogeneous term이 3t exponential minus t 3t의 exponential minus t 이렇게 되죠. 그러면 먼저 예, 요거를 먼저 계산해 보겠습니다. 요거 이게 동그라미라 그러죠. 먼저 계산해 보면은 3분의 1에다가 dt에다가 이거는 6t exponential 2t 플러스 exponential t 그리고 3t exponential 5t 마이너스 exponential 4t 그리고 요거를 이제 보면은 요거 같은 경우는 그 부분적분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3분의 1을 그냥 다시 넣어보면요. 그래서 그 위에 거 부분적분을 하면은 그냥 2t죠. 여기 2t인데 exponential 2t를 적분을 먼저 하면은 2분의 1 나와가지고 2분의 1하고 2랑 서로 cancel되면서 t의 exponential 2t 마이너스 integral t 미분돼서 exponential 2t dt 플러스 3분의 1 exponential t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3분의 1, 3분의 1 cancel돼서 1 되고 여기는 exponential 5t를 적분하면은 5분의 1에다가 5분의 1 t의 exponential 5t 마이너스 5분의 1의 integral t 미분하니까 exponential 5t dt 마이너스 3분의 1 exponential 4t 이런 모양이 되고 그러면은 t exponential 2t 마이너스 2분의 1 exponential 2t 플러스 3분의 1 exponential t 그리고 5분의 1 t exponential 5t 마이너스 5 25분의 1의 exponential 5t 마이너스 4, 3 12분의 1의 exponential 4t 이렇게 나왔으니까요. 지금 요거랑 이제 곱해줘야 됩니다. 예, 요거랑 여기 아니죠. 지금 요거는 지금 요거 아니고 여기 아니고 지금 예, 요거죠, 요거. 예, 제가 잘못 복사했고요. 요거를 여기에다가 요거를 지금 곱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t-2분의 1의 exponential 2t 플러스 3분의 exponential t 그리고 여기는 5분의 1의 t 마이너스 5분의 1 exponential 5t 마이너스 12분의 1의 exponential 4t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이거 이제 계산해 보면은 exponential 마이너스 2t, exponential 2t 서로 cancel되면서 여기서 이제 t 마이너스 2분의 1 t 마이너스 2분의 1 나오고 플러스 3분의 1 exponential 마이너스 t, 그 다음에 exponential 마이너스 5t가 밑에 있는 거랑 곱해지니까 플러스 5분의 1에 t 마이너스 5분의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12분의 1의 exponential 마이너스 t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여기 exponential 마이너스 2t가 이제 여기 위에 거에 곱해지니까 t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3분의 1 exponential 마이너스 t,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exponential 마이너스 5t가 밑에 거랑 곱해지니까 마이너스 2, 5분의 2에 마이너스 5분의 2에 t 마이너스 5분의 1, 그 다음에 플러스 6분의 1의 exponential 마이너스 t. 그래서 정리를 하니까 t로 돼 있는 거는 t 플러스 5분의 1t니까 얘가 5분의 6t, 그 다음에 상수항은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5분의 1 이니까 20 마이너스 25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5, 마이너스 50으로 이제 통분을 하면요. 55 통분하면은 2, 여기는 예, 5, 25, 예, 50으로 통분은 25, 25고 여기는 2니까 50으로 통분은 27 플러스 exponential 마이너스 t로 하면은 3분의 1 마이너스 12분의 1, 12분의 1로 통분을 하면은 6, 4, 3, 12, 4 빼기 1이 3, 12분의 1, 그러니까 4분의 1 exponential 마이너스 t. 그리고 t로 하면은 1하고 마이너스 5분의 2, 그러니까 5분의 3t. 그럼 상수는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25분의 2 이니까 마이너스, 그러면은 마이너스 50분의 25 더하기 4, 그러니까 21. 그 다음에 3분의 1 플러스 6분의 1, 그러니까 플러스 6분의 3, 그러니까 2분의 1 exponential 마이너스 t 이렇게 되죠. 예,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particular solution이 이렇게 구해졌습니다. 그래서 complementary solution은 아까 어떻게 됐냐면 이 complementary solution 여기 이제 이 phi t가 됐죠. Complementary solution은 요거에 C1, C2 플러스 요 particular solution이죠.
예, 여기 이제 최종 솔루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니까 C1으로 치면은 C1으로 하면은 얘가 1, 1 exponential minus 2t 플러스 C2에 1 마이너스 2의 exponential minus 5t 플러스 t로 되면은 5분의 6에 5분의 3의 t 마이너스 50분의 1로 해놔면은 27, 21 플러스 4분의 1로 묶으면은 1, 2 exponential minus t. 예, 요게 지금 솔루션이 돼요. 지금 이러한 거를 바탕으로 해서 얘가 initial value가 있는 경우 어떻게 되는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세 번째, initial value problem. 얘가 general solution이 그 phi c에다가 플러스 phi t의 integral phi의 inverse t ft dt, 이게 particular solution이죠. 근데 initial value라고 하는 거는 여기 t가 t0로부터 t까지의 값이 나와 있기 때문에요. 여기 적분 구간이 형성이 됩니다. 그 적분 구간이 형성이 되고 얘가 t equal t0에서 요 x t0는 바로 phi t0가 되죠. C. 그 얘기는 요 바로 C가 이 계수가 결정이 되는데 C는 얘가 phi의 inverse t0 x0 이게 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C의 계수가 이제 이렇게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general solution은 여기 phi t에다가 C인데 C가 바로 phi의 inverse t0 x0. 이거는 여기 바로 이제 서로 간에 cancel 되기 때문에 그냥 바로 여기는 x0 x0 initial value x0 플러스 phi t의 integral t0부터 t까지 phi의 inverse t. Inverse 여기 t가 여기 있기 때문에요. T라고 쓰지 말고 여기 그 파라미터를 s라고 바꿉시다. fsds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여기가 이제 x0 플러스 x0 플러스 particular solution. 그런데 요 적분 구간은 이렇게 t0부터 t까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